보호색이 완벽 그 자체입니다. 누군가가 노려보고 있음을 직감하고 순놈은 도망가고 암놈은 부동자세. 두꺼비 메뚜기의 풀먹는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 두꺼비 메뚜기의 족보 이력은 메뚜기목 메꾸기과에 속합니다. 몸 길이는 30mm가량입니다. 몸통 윗부분과 머리 부분이 울퉁불퉁한 것이 마치 두꺼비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그래서 두꺼비 메뚜기로 칭하나 봅니다. 뜨거운 땅을 좋아하는 호열성 곤충이어서 땅바닥이나 나무 등걸 등에 앉아있으면 찾아내기 어렵지요. 더욱이 곤충들은 워낙 예민해서 관찰이 쉽지 않은데 이 동영상 촬영은 행운이었습니다. 별칭으로 송장메뚜기라고도 하는데 무덤 근처에서 흔하게 보여서 그렇게 붙여졌을 거라고 지인이 알려주네요. 왠지 무시무시한 느낌이 확 오네요. 풀을 뜯는 모습은 마치 누에가 뽕잎을 먹는 모습과 흡사하네요. 저렇게도 맛이 좋을까? 아님 배가 많이 고팠나? 엄청 먹성 좋은 돼지처럼 맛나게도 먹네요. 본 동영상은 2배속으로 빠르게 재생하였습니다. 식사 끝. 또로롱.